폐비닐, 폐농약병 등과 같은 영농 폐기물의 약 20%는 수거되지 않고 방치되거나 불법 소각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환경부가 다음 달 중순까지 영농폐기물 집중 수거에 나섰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환경부는 이번 주를 시작으로 다음 달 13일까지 전국 농촌 지역에 방치된 영농 폐기물에 대해 집중 수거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연간 발생하는 폐비닐 약 32만 톤 중 19%인 6만 톤가량은 수거되지 못하고 방치되거나 불법으로 소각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로 인해 미세먼지 유발 등 2차 환경오염과 겨울철 산불 발생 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폐농약병도 연간 발생량인 약 7,300만 개 가운데 82%인 6천만 개만이 수거되고 있습니다. 이에 환경부는 매년 농번기를 전후한 봄, 가을 두 차례씩 방치된 영농 폐기물을 집중 수거하고 있으며 마을별로 수거된 영농 폐기물은 환경부 산하 한국환경공단으로 보내 폐비닐을 파쇄, 세척 압축해 재생원료로 재활용하고 폐농약 용기는 재활용하거나 소각 처리합니다. 환경부는 집중 수거 기간 동안 각 지역에 따라 수거 행사를 열고 지역 농민들에게 영농 폐기물의 올바른 배출 방법과 수거 보상금 제도에 대해서도 적극 홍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농민이 영농 폐기물을 공동 집하장으로 가져오면 폐비닐은 1kg당 50에서 330원, 폐농약 용기의 경우 봉지류는 개당 80원, 용기류는 100원의 수거 보상금을 지급합니다. 또 수거 실적이 우수한 지방자치단체, 마을 부녀회, 청년회 등에는 한국환경공단에서 총 1,000여만 원 상당의 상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환경부는 농촌 인구 고령화와 장거리 수거에 따른 불편을 줄여 농민들이 손쉽게 영농 폐기물을 수거 보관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마을 단위 1차 수거 거점인 공동집하장을 올해 말까지 8,686곳 설치하고 2021년까지 매년 815에서 950곳을 추가로 설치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방치된 영농 폐기물을 적기에 수거해서 농촌 지역 환경 개선은 물론 불법 소각으로 인한 2차 환경오염을 방지하고요. 또 이런 영농 폐기물에 대해서 우수한 자원으로 재활용을 통해서 선제적이고 예방적인 공공서비스 확대라는 저희 정부 혁신 정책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환경부는 경기도 이천시를 대상으로 한 달간 영농 폐기물 수거 처리 시범 사업에 들어갔습니다. 시범 사업 지역에서는 농업 잔재물을 농민들의 희망에 따라 파쇄한 후 본인 소유의 경작지에 살포 혼합하고 폐비닐과 폐농약병은 기존 체계에 따라 한국환경공단에서 수거 후 재활용할 예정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